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개념들을 쉽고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국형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주제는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이 시장을 들여다보면 사실상 거의 하나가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미국 달러죠. 전체 시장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구십구 퍼센트라니 정말 엄청난 숫자죠. 이러다 보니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세상이 온통 달러 기반 디지털 화폐로 돌아가고 있는데 여기서 굳이 한국 원화 버전을 만들어서 경쟁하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거죠. 자, 오늘 이 질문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이 디지털 세계에서 달러의 위상이 대체 어느 정도인지 그 압도적인 현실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죠. 이게 뭐 그냥 조금 앞서 나가는 수준이 아니에요. 거의 완벽한 독점 상태라고 봐야 합니다. 테더나 서클 같은 진짜 거대 기업들조차도요, 달러가 아닌 다른 스테이블 코인을 내놓으면 거의 아무런 주목도 받지 못해요. 그만큼 전 세계적인 달러 수요가 이 현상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그야말로 무적입니다.
자, 정면으로 싸워서는 이길 수가 없는데 그렇다면 왜 이 싸움에 뛰어들려는 걸까요? 음, 그 전략은 공격이 아니라 방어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바로 우리 국내 디지털 경제를 지키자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우리에게 네이버나 카카오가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모든 걸 페이스북으로 하고 있었겠죠. 과거에 이 기업들이 글로벌 거인들로부터 우리 시장을 지켜냈던 것과 똑같은 논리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이 우리가 처한 전략적 선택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우리 디지털 경제를 구글이나 페이스북, 유에스디씨 같은 글로벌 플랫폼에 그냥 다 내어줄 것이냐, 아니면 통제권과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만의 대안을 만들 것이냐, 완전히 다른 두 가지 길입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조선업이 무역 협상에서 얼마나 중요한 지렛대 역할을 했는지 기억하시죠? 성공적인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바로 그런 역할을 디지털 시대에 해줄 수 있습니다. 디지털 달러가 세상을 지배할 때 우리를 지켜줄 아주 중요한 방어수단, 일종의 디지털 협상 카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왜 만들어야 하는지는 알겠는데 진짜 큰 문제는 어떻게입니다. 특히 이걸 사람들이 실제로 쓰게 만드는 방법 말이죠.
한 전문가가 아주 공감 가는 개인 경험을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정부 지원금을 카카오페이로 받았대요. 좋았죠. 근데 막상 쓰려고 나가보니 큐알코드를 받는 가게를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던 겁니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포기하고 지갑에서 익숙한 실물 신용카드를 꺼내 썼다고 합니다. 바로 이런 불편함이 가장 큰 문제죠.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사람들은 결국 가장 쉬운 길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편리함은 언제나 새로움을 이깁니다. 삼성페이가 왜 성공했겠어요? 기존 카드 단말기에서 우리가 늘 하던 카드 긁는 행동을 기가 막히게 따라해서 어디서든 바로 쓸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아무런 불편함이 없었던 겁니다.
그럼 해결책은 뭘까요? 아마도 가교 기술 같은 게 필요할 겁니다. 예를 들어 홍콩의 레저페이 같은 건데요. 이게 뭐냐면 암호화폐 지갑을 비자나 마스터카드 네트워크에 바로 연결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자는 물론이고 가게 주인도 전혀 불편함 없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죠. 이런 다리가 필요한 겁니다.
네, 이런 여러 과제들을 넘어서기 위해서 한국은 지금 꽤 독특한 협력 모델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실패한 경험을 교훈 삼아서 말이죠.
일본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 이건 정말 좋은 반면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일본은 은행들이 주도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어요. 안정성은 뭐 확보했겠죠. 하지만 기술 기업들이 주는 그런 혁신이나 사용자 편의성은 전혀 없었던 겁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아무도 안 썼습니다. 시장에서 완전히 외면당했죠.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이 구상하는 모델과 일본 모델의 차이가 아주 흥미로워집니다. 일본은 안정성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 사용률이 저조했잖아요. 그런데 한국은 은행의 안정성에 핀테크의 혁신을 결합한, 말하자면 하이브리드 모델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거죠.
이 컨소시엄 구조에서는 각자의 역할이 아주 명확합니다. 은행은 안정성, 규제 준수, 신뢰, 같이 좀 무거운 역할들을 맡아서 돈과 보안을 책임지고요. 핀테크 기업들은 자기들이 제일 잘하는 거, 즉 사용자들을 끌어모으고 혁신적인 사업 모델을 만들고 빠르게 움직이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진짜 쓰고 싶어하는 물건은 바로 이들이 만드는 거죠.
자, 그럼 만약에 이 컨소시엄 모델이 정말로 현실이 된다면 가장 큰 질문은 이겁니다. 과연 누가 이 흐름을 이끌게 될까요?
뭐 가장 유력한 후보는 딱 정해져 있죠. 바로 네이버, 카카오, 토스, 이 빅쓰리입니다. 너무 당연하잖아요. 이미 엄청난 수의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으니까요. 이들이야말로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컨소시엄을 만들고 이끌어갈 가장 강력한 후보들로 꼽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경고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단순히 정부한테 스테이블 코인 발행 허가를 받아내는 것, 그걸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건 그냥 선반 위에 올려놓는 트로피일 뿐이에요. 만약 이 프로젝트가 실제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다면 영원히 그냥 트로피로만 남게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좀 더 시야를 넓혀볼까요? 이 모든 논의들이 결국 우리 돈의 미래, 그리고 한국 경제 전체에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정말로 살아남고 또 성공하려면 정부의 막대한 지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건 그냥 민간 기업 하나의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국가의 핵심적인 금융 인프라, 말 그대로 국가 디지털 프로젝트로 다뤄져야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강력한 전략적 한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에 있는 모든 원화 마켓을 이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으로 대체한다면 어떨까요? 생각해 보세요. 하룻밤 사이에 거대하고 사실상 의무적인 수요가 폭발적으로 생겨나는 겁니다. 시장을 완전히 뒤흔드는 거죠. 결국 이 모든 것은 마지막 하나의 큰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우리의 진짜 목표는 과연 무엇일까요? 외부 세계로부터 한국 경제를 보호하기 위한 디지털 요새를 쌓는 것일까요? 아니면 글로벌 금융 시스템으로 나아가는 더 새롭고 강력한 열린 다리를 놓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대한민국 화폐의 다음 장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